물구나무서기 효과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트를 전체적으로 읽어주시면 물구나무서기 효과를 알아두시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중력을 온몸으로 거슬러 거꾸로 서는 것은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요가에서도 물구나무서기는 지혜와 힘의 중심인 두뇌를 활성화시키고 몸에 원기를 불어넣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몸을 거꾸로 뒤집게 되면 머리를 심장보다 아래에 위치시킬 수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무너진 몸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으며 기분 전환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물구나무서기 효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약 10초 정도 물구나무서기를 하게 되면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신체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고 불안 증상 완화 및 우울증 개선 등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물구나무서기를 하면 평소와는 달리 머리의 방향이 거꾸로 되어 뇌로 가는 혈액의 순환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어 영양분의 전달이 원활하게 되어 탈모 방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면 사고력이나 기억력, 집중력 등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물구나무서기를 하려면 팔과 어깨 등 상체의 힘으로 체중을 버텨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시행하면 자연스럽게 상체의 근력이 발달되고 균형을 잡기 위해 코어를 비롯한 신체 각종 근력이 향상됩니다. 혈액을 비롯하여 체내 림프와 수분은 중력의 영향을 받아 하체에 쌓이기 쉽습니다. 이렇게 쌓인 수분과 림프는 하체 부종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물구나무서기를 주기적으로 시행하면 하체에 모여있던 수분과 림프로 역방향으로 흐르게 되어 부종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구나무서기는 전신 스트레칭 효과와 온몸 근육 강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어깨와 등이 굽어있고 골반이 앞으로 나가 있는 불균형적인 자세 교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척추 디스크 사이의 공간을 조절하여 요통 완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물구나무서기를 하게 되면 피부도 중력을 거슬러 반대 방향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모세혈관이 자극되어 피부 노폐물이 제거되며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 등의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몸이 평소와는 다르게 거꾸로 하게 되면 풍부한 산소와 영양분이 머리로 보내지게 되어 눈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눈의 피로 해소 및 눈 관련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인간은 직립보행으로 인해 뱃속의 장기가 아래로 늘어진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물구나무서기를 하게 되면 소화기관이 중력의 영향을 덜 받게 되어 음식을 소화하고 배설하는 과정이 원활하게 된다고 합니다. 물구나무서기를 하게 되면 평소와는 다르게 척추의 부담이 덜해지고 코어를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척추의 정렬을 바르게 해주고 허리 근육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물구나무서기는 많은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매트 정도의 간단한 도구만이 필요합니다. 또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실시할 수 있어 간편하면서도 비용이 절감되는 맨손 운동 중 하나입니다. 물구나무서기 부작용. 물구나무서기는 장점이 많은 운동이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물구나무서기는 의외로 난도가 높은 편입니다. 초보자의 경우 고수들의 동영상에 현혹되지 마시고 거꾸리와 같은 보조기구를 이용하는 등 천천히 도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벽에 대고 연습을 한 후 익숙해진 후 매트 위에서 균형을 잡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